정식으로 저희 팔레트 시청자 여러분께 준비하신 인사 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팔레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인나입니다.
이야!
뭘 기대하든 그 이상일 테니까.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 사귀는 걸로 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 녹화일 기준으로 얼마 후에 생일이시잖아요.
저는 막 케이크 나오고 막 꽃갈 모자 나오고 이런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나와야 되는데요. 나왔다!
이쪽으로 쏘는 거야?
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슈가 씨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전혀 기쁘지 않으세요?
아니, 제가 원래 좀 덤덤한 편이에요. 원래 생일 이런 거 좀 잘 안 챙겨가지고. 아, 제가 호비 같은 리액션을 바라시면 안 돼요. 네, 제가 그런 타입은 아니어가지고 덤덤합니다, 그냥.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BT Suga. Happy birthday to two.
아, 그럼 아이유 씨의 롤은 뭔가요? 이런 얘기를 하면.
저는 이제 뭐 이렇게 많이 웃고 <laughs> 고개 많이 끄덕이는.
아, 맞아. 아, 그런 거.